풀이 또 연결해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요. 이거 기존에 쌤 항상 모의고사나 수능 촬영하던 그런 식이 절대 아니야 지금. 알겠지? 음, 모의고사 풀이가 아니고 지금 내신이 급해서요 하는 주입식 줄거리하고 문법 위주로 갑니다. 알겠죠? 주입식입니다. 갈게요. 자, 삼십 번 갈게요. 유형 상관없이 다가갑니다. The language 갈론 다 쳐놨어요. 절 부분 한번 보자. 그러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 수일치 조심해야 돼. 앞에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그죠? 내용 가고 문법 갈게요. When we are discussing our personal project라고 했어. 우리의 개인적인 일, 프로젝트에 대해서 discussing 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야, 우리 프로젝트 어떻게 해야 돼? 아, 우리 discuss 해보자. 이럴 때 우리가 이용하는 language란다, 알겠지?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is an important determinant라고 했어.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된단다. 뭐의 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 있는 게 언어다 이란 말이지, 그지? They는 누군데? 뒤에 to be pursued 추구가 되어진다는 수동이 나왔기 때문에 they는 사람이 아니고 프로젝트를 나타내는 건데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pursue 추구가 되어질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잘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를 결정짓는 거는 토론할 때 이루어지는 우리가 이용하는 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소재 hook 지금은 다 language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hook를 찾았습니다. 자, in an analysis of linguistic features of라고 해서 personal project phrasing 같다. phrase란 뭐 글이나 어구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제? 여기서는 개인적으로 프로젝트 할 때 쓰는 말에 대한 언어적 특징을 분석하는 것이야. 프로젝트 할 때 내가 쓰는 말이야. 오케이? 그걸 분석해 보니까 주절 간다. 넬 챔버스라는 사람들이 demonstrate 설명을 합니다. 뭐를요? That the way 방식입니다. 뭐를 we phrase our pursuit 이거 물음표 쳐놨는데 뭐냐면 우리의 추구라는 게 뭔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하는 거잖아. 그지? 그것을 phrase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하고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야. 오케이? 우리의 진행 상황을 말로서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알겠죠? 그 방식은요, 아주 중요한 결과를 가지게 된답니다. 뭐를 위해? for for 두 개 나왔다. 그죠? Not only but also처럼 as well as입니다. B가 더 중요한 A는 뭔데? 우리 전체의 행복뿐만 아니고 어떻게 그것이 결론화되어질지 그것에 있어서 중요한 결론사항들을 가지게 되는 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pursuit를 phrase하냐 이 말입니다. 알겠죠? 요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내용이 두 개 연달아 나왔습니다. 좀 괜찮습니까? 자, 조금 이해 안 가는 거라도 체크를 꼭 해놓길 바래.
자, we shows요. 자, he shows, 그는 보여줍니다. 뭐를 연구한 사람이겠지. Personal project phrased as a direct action이라고 해서 such 예를 들면 lose ten pound라고 해서 야, 십 파운드 빼, 살 빼! 라는 이러한 약간 direct한 액션이죠. 직접적인 행동으로서 말이 되어진 프로젝트입니다. 그죠? 오케이? 음, phrase 이건 살 빼기 프로젝트네. 그죠? 맞죠? 그렇게 구술화되어진, phrase는 구술화되어졌다 이런 말이죠. 그죠? 그런 프로젝트는요. 주어동사 더 멀리 있어요. 이러한 프로젝트는 more likely to be successful, 성공할 가능성이 크단다. 그리고 관련 관여될 가능성이 크단다. Higher level levels of well-being이란다. 자, 행복의 수치도 굉장히 높게 관련된 가능성도 크다다. Than 뭐보다? 어떠한 those보다 are phrased more tentatively, 일시적으로 임시적으로라는 뜻이야. 어떤 거 예를 들면 such as try to lose weight라고 했어. 그냥 약간 두리뭉실하게 정확한 목표가 아니고 try to lose weight, 살 빼려고 노력해 라고 하는 것처럼 약간 간접적이고 임시적으로 phrased, 구술화되어진 those들보다는 직접적으로 phrased 되어진 말이 더욱더 효과가 있다라고 증명이 되었다 이런 말이죠. 이렇게 문장이 깁니다. 근데 제일 중심은 역시나 than입니다. Than을 세모치라고 했는 이유에 대해서 알겠지, 그지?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보시면 and 병치 위에 거는 보면 되고요. phrased 피피 나오는 거 명심해라. 프로젝트의 동사는 밑에 있는 are입니다. 꼭 명심하세요. 목적어도 없기 때문에 phrased는 피피입니다. Than 뒤에다가 are이 나왔습니다. is냐 do냐 잘 봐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는 왜 do 동사가 아닌 건데 are은 지금 어떻게 온 거야? 이것도 지금 보면요. 주어 동사가 도치됐대. 알겠죠? 이거 명심해야 됩니다. Those 이거 쌤이 빨간 걸 체크 안 했네. 와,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빼먹었다. 밑에다가 that이라고 적어 괄호해서 X 치면 되겠죠? 역시나 이것도 뒤에서 후치 수식 들어갔죠? 그렇게 됐는데 those 나왔다. 이거는 지금 밑에 are more likely to be 이제 맞죠? 그래서 be동사 are이 나온 겁니다. 그죠? 오케이. 넘어가 되겠죠? 그 다음 문장. 오케이. 굉장히 기네. 봅시다. Indeed, 사실상 Chambers 이 사람은요, suggest 또 제시합니다. 뭐를요? Trying personalities who are at risk for lowered well-being 그랬어. Lowered well-being부터 거꾸로 갈 것이야. 알았죠? 오케이? 자, 낮아진 행복을 낮아진 행복의 위험에 빠진, 지금 personality가 s가 붙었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보면 된다. 알겠죠? 오케이? 여기에서 trying personality라고 해서 이러한 사람들은 should be encouraged, 장려되어진다 to reformulate their project as active doings라고 했어.
자, 여기 doings라고 하면 행동이라 그러면 된다. 알겠지? 행동들. 능동적인 행동으로 A를 어떻게 하라? reformulate. 다시 바꿔라 이런 말이야. 재공식화해라 이런 말이잖아. 그렇게 하도록 장려가 되어져야만 됩니다. 이런 말이야. 지금 요거 보시면 지금 동사가 이거고 이게 주어입니다. 특이하게도. 알겠지? 노력하는 사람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지? 노력하는 사람이래. 근데 어떠한 사람이야? 지금 행복이 낮아질 위험에 처한 사람들은 이렇게 프로젝트를 active한 doing으로 reformulate 하기를 장려되어진다라고 하는 거다. 되죠? 자, don't think about possibly doing it이라고 했어요. 생각하지 마세요. 잠재적으로 그것을 할 가능성을 하지 마라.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다. 그리고 노력하지 말래. 그냥 하래. 이해가시죠? 오케이? 지금 내용적으로 진짜 적어서 요약 깔끔하게 한번 해와 보도록 해라. 알겠지? 지금 내용은요, 조금 몇 개가 섞였긴 한데 그래도 정리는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짧게 한 줄로 한다면요, 프로젝트를 할 때는 능동적인 언어를 써라. 이걸로 끝납니다. 그죠? 간단하게 하려면 그게 제일 주장입니다. 문법 갈게 보세요. 자, of 전치사가 나오고요. whether 나왔습니다. 솔직히 or not 이런 거 나오지도 않는데 whether가 나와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요. 지금 whether가 나왔는데 of 전치사 뒤에 나왔기 때문에 if는 못 나옵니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they가 누군지 알아보시고 to부정사의 수동태 나왔다는 것도 알고 to부정사 사이에는 항상 부사 successfully 알았지? 그것도 명심해라. 그리고 해석상으로 인지 아닌지니까 불명확한 사실에서 whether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파란 거는 항상 신경 쓰세요. 글 흐름적인 겁니다. 빨간 게 문법이고요. As well as 하고 문장 긴 건 항상 than 중심이라고 하시고요. 어, 문법 아까 설명했네, 그제? 넘어갈게요. 자, 이제 좀 어려운 문제들을 펼쳐지지, 그제? I've seen, 나는 봐왔습니다. 뭐를요? Very gifted young performers fade away 라고 해서 fade away는 사라지고 퇴색되다라는 뜻입니다. 뭐가? Gifted 가면 재능 있는 젊은 연주자들, 공연자들이 사라지는 걸 봐왔다 이런 말이야. 왜냐하면요, they have become self-satisfied. 자기 만족을 느껴왔기 때문이다. And stopped developing 그랬습니다. 아, developing 가지고 보니까 내용 파악된다, 그지? 오케이. 일단은 자기가 이제 나를 더욱더 develop 시키고 improve 시키는 것을 벌써 멈춰버렸어. 왜? 나는 만족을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홀연히 사라진 사람들 많이 봤다 이런 말이야. 그럼 반대로 생각하세요. 우리는 반대로도 생각하는 연습하잖아. 일단은요, 안 사라지게 하려면요, 만족을 느끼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해라 이런 말입니다.
자, 괄호 이렇게 쳤어. What makes one grow라고 했어. 한 사람을 grow, 성장시킨다. grow가 지금 improve하고 develop하고 같은 단어로 왔지, 그지? As a musician. 그래서 음악가로서 한 사람을 성장시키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above all a constant feeling of dissatisfaction 그랬습니다. 자, 지속적인 불만족의 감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전부 다 그게 너무했다. 그게 바로 정답이다 이란 말이지, 그지? 불만족입니다. 이거는 만족으로 시험 나올 것 같아, 그지? 계속 불만족을 느껴야 돼, 내가. 자, rather like 다소 뭐처럼 irritation 하면 짜증이지, 그지? In an oyster, 이 굴이라 그런다. 하, 겨울에 굴 맛있지, 그지? 소주 한잔 탁 하면 진짜 맛있대. 나중에 먹어. 자, that produce, 아, 대학교 가서 먹으란 말이다, 이제. That produces a pearl 그랬다. pearl 그러면 진주입니다. 진주 껍데기 안에 굴이 들어가 있지, 그제? 아니다, 반대로. <laughs> 그래서 말하다 보니까 그래서 굴 껍데기 속에 진주가 있습니다, 그죠? 진주를 만들어내는 굴 속에 서의 짜증 난 것처럼 이런 말입니다. 자기가 진주야. 근데 굴이라는 답답한 환경 속에 갇혀 있는 거야. 짜증은 나지만은 불만은 터지지만 나는 진주야. 오케이. 진짜 비유 잘했지, 그지? 오케이. 그래야지 진주가 더욱더 발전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야. 자, that doesn't mean irritation 이 단어는요, 앞에서 dissatisfaction하고 같은 단어라고 보면 됩니다. 아셨죠? That doesn't mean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란다. 말하는 게 아니래. 뭐를요? 또 변명되나? We have to be neurotically 하면 신경질적으로 하면 신경적으로 이런 말이다. 그지? Self-critical. 우리가요 해야만 된단다. 자기 비판. 아, 나는 안 돼. 내가 잘못했어. 뭐 이런 거. 혹은요 항상 unhappy 해야 되나? 우리가 한 퍼포먼스에 대해서 항상 못했다라고 불행하고 자아 비판 이러한 것들을 하라는 건 아니야. 이런 말이야. 요렇게 말할 때는 항상 약간 한 발 뒤로 빼고 얘기하는 거지. 그지? 자, 갑니다. It just mean 그것은 단지 의미합니다. 뭐를요? We always have to aim higher 그랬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높게 가져야 된다는 말이지 자기 비판하라는 게 아니야 이런 말입니다. 됐죠? 물론 we will never reach the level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수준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란다. 어떠한 수준? Reside는요, 얘들아, 그냥 live in이 다 똑같다 알겠지? Our imagination 그래서 우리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수준에는 도달하지 못한다. 내 꿈은 대통령이고 우주 날아다니는 거거든. 둘 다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약간 자, 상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수준에는 인간은 도달할 수 없다. 인간은 그렇긴 해. 그러나 we have to keep on. 우리는 노력은 계속 해야 됩니다. 꿈은 방대하지만은 노력은 계속 해야 된다 이런 말이야. 결국에는요, even the greatest composers felt라고 해서 심지어 정말 유명한 어 최고의 거장 작곡가들도 느낀단다. 뭐를 말입니까? Their music, 자신의 음악이 couldn't have been better 그랬다. 아, 내 음악이 더 나을 수가 있었는데, 더 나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후세 우리 후손들이 들을 때는 베토벤 뭐 이런 상, 베토벤 나왔다. 그냥 찍었는데 기억 안 났어요. 아무튼 베토벤 이라는 분들이 그제 정말 우리는 완벽하다고 생각 들지만 이분들도 그 당시에는 아, 더 나았었을 수가 있었는데 라고 후회를 한다. 이러한 분들도 알겠지? 하물며 우리는 맞아요. 오케이. 자, Beethoven wasn't satisfied with himself라고 해서 이분도 스스로에 관해서 만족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만족을 하지 않았다면 우리는요, with ourselves either. 우리도 또한 만족을 할 수는 없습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가정하고 조건이죠. 그죠? 이 사람 됐으니까 우리도 만족하지 마 이런 말이야. 자, 일하러 가라 이런 <laughs> 말이다. 그죠? 더 노력해라 이런 말입니다. 내용 재밌는 거 많이 나오네 이번에. 자, 아무튼 문법적으로요. satisfy, interest 이런 거 느끼면은 피피입니다. 그죠? stop ing to는요. 그냥 계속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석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 또 지금 is 앞에 괄호친 주어 자리, 즉 명사절, 명사절이면 접속사 대 관계대명사 what if에도 간접 의문문인데 그 중에 불완전한 절이니까. 그리고 make 오형식 사역동사니까 원형이 나왔다라는 거. 아무튼 뭐 다 말로 하기는 너무 많고요. 조동사의 피피 이거는 뭐 항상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가정법에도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이것도 나올 가능성 크다. 그지? 자, 음. 그러니까 조동사의 피피 되고 himself 스스로에 관해서 만족한 거니까 또 피피다 이런 말입니다. 넘어갈까요? 좋습니까? 오케이. 아, 자, 네브라스카라는 미국의 주가 있죠, 그죠? 네브라스카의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인데? Grew 옥수수를 키웠대. 근데 award winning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수박도 크게 해가지고 대회 나가서 상 받고 뭐 이런 분들 농부들 계시지, 그지? 일단은 상을 받는 받는 옥수수를 키워낸 분이란다. 매년 he entered his corn in the state fair. 그랬다. 주 박람회지, fair가 그지 맞지? 주 박람회에 출품했단다. 이거 뭐라고 하지? 어, 일단 어, 경쟁에 내놨다 이런 말입니다. Fair 꾸며준다. Where it always won a blue ribbon. 그다 blue ribbon 타면은 뭐 잘한 걸로 인정받는 건가 봐. 그지? 그가 항상 blue ribbon을 받았던 그가 아니네. it은 옥수수입니다. 그죠? 옥수수가 어, 그 사람의 옥수수가 blue ribbon을 항상 달았었던 그 박람회에 매년 나갔다. 한 해는요, newspaper reporter 기자가 인터뷰를 했단다 그 얘기. 그리고 알았습니다. 뭐를요? The farmer shared A with B입니다. His seed corn 그랬죠. 옥수수 씨 있잖아. 그거를요, his neighbor 이웃하고 공유를 했다라는 걸 알게 된단다. 솔직히 내만 일 등하기 위해서는 공유하면 안 되는 거잖아, 솔직히. 그건 좀 특이합니다. How can you afford? 또 afford는 뭐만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그럼 요거는 약간 심적으로도 어떻게 네가 마음속에 여유가 있어서 공유했나 이런 말입니다.
자, share your best seed corn with your neighbors. 그래서 when 뒤에가 먼저 볼게요. When they are entering corn in competition with yours each year. 매년 당신의 옥수수와 경쟁을 하는데, 자, when they, they라고 하면 이웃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당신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옥수수를 출품시킨다 이런 말이죠. 그렇게 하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할 때 어떻게 당신은 옥수수 씨앗을 neighbor, 이웃들하고 공유할 마음의 여유가 있는가요? 라고 물은 거죠. Why, sir? 왜 안 됩니까? 라고 농부가 말합니까? Didn't you know? 라고 해서 당 너 몰랐어? The wind picks up pollen. Pollen 꽃가루라 그러죠. 이렇게 약간 뭐라 수정하기 위해서, 그죠? Pollen. From ripening corn 그랬습니다. 자, 익은 옥수수, 익고 있는 옥수수로부터 꽃가루를 바람이 이렇게 포착을 한대. 그러면 swirls라고 뭔데? 회오리처럼 이렇게 순환을 시킨단다. 그 it이 뭔데? It은 pollen입니다. 그죠? Them 나오지 않게 조심. 뭐로부터? Field에서 field로. 아, 내 옥수수 밭만 잘났다고 상을 탈 수 있는 게 아니네. 맞지? 그렇기 때문에 요 교훈은 뭔데? 공생의 중요성 뭐 이런 거 알겠나? 음. 자, 갑니다. 자, if 내 이웃들이 grow inferior corn 그랬다. superior 반대말이지, 그지? 약간 열등한 안 좋은 옥수수를 키우고 있다면 내 것도 안 좋겠지, 그러면. 그러면 그들의 논밭에서 carried 옮겨진 꽃가루가 will steadily degraded라고 해서 upgrade 반대말이야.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내 옥수수의 품질도 degrade 시킬 게 뻔한데 이란 말이지, 그지? 뭐 착해서 그런 게 아니었네. 맞아. 어. 감동 파괴. 자, if I am to grow good corn 그래서 좋은 옥수수를 기르기 기르려면 I must help my neighbors grow good corn 그랬다. 해석되시죠? 오형식으로 나는 도와야만 됩니다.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이 말입니다. 그죠? He was very much aware of, be aware of 숙어 아실 겁니다. 그는 매우 잘 알고 있었다. 뭐를 말입니까? Connectedness of life. 이거 빈칸으로 충분히 나오겠죠. 그죠? 이번에 나왔나? 네, 못 봤는데. 음. 자, 삶의 연결성이란다. 공생의 중요성에 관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문법 갈까요? Where, which. 요거는 뭐, 뭐, 고삼까지 뭐, 주구장창 나올 거지. 일단 제일 큰 차이점은 where는 완전하고 which는 불완전한 절입니다. 자, one, 타동사로서 삼형식 완전합니다. Where입니다. 이땐 구분하시고 carried도 피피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얘들의 동사는 will degrade고 if 나오는 부분 볼래? 이건 조건입니다. 이거 가정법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 be동사 뒤에 to가 왔다. be to 용법이지. 그제? 그럼 우리가 내- 만약에 good corn을 기를 예정이라면 이라고 하면 된다. be동사 뒤에 to는. 오형식으로 help도 일포 동사기 때문에 to grow 혹은 grow면 되고 be aware of 나서 마지막에 요거 좀 중요하게 보면 됩니다. 아셨죠? 하, 어우. 자, 가볼까요? 어, 숨이 차네요. 때때로 we find a tendency 그랬습니다. 우리는 경향을 발견한다. 어떠한 경향인데? People want to move from higher to lower paid employment라고 했어. With the same organization이라고 했습니다. 어, that이 동격 that이다. 이거 체크 안 해버렸네, 쌤이. 그지? 경향이라는 말도 추상적이긴 하다. 그죠? 우리는 어떠한 경향을 보는데 사람들이요, 이동하려고 한대. 어디에서? 더 높은 paid employment 뭔데? 돈을 이거 뭔데? paid employment는 뭔데? 고용되는 겁니다. 월급 받고요. 그죠? 더 많은 돈을 많이 주는 고용에서 돈을 적게 받는 고용으로 내려간다. 쉽게 얘기하면 월급 많이 받는 것보다 월급 적게 받는 걸로 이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단다. 그죠? 어, 한 조직에서 이런 말입니다. Considering 분사 구문이지만 이건 관용 표현입니다. 그죠? 뭐를 감안하면, that절을 감안하면 Senior jobs are increasingly stressful 그랬다. Senior 그러면 뭔데요? 음, 높은입니다. 약간 뭐 관리자 입장이죠. 임원입니다. 그러한 업무는요, stressful 하다는다. 그거를 감안한다면 진주 가주어 복합 that절. A person will choose라고 했어. 한 사람은 선택할 것이란다. Not to continue. 계속하지 않는 것을 선택한단다. In such a role 그랬죠. 이러한 역할을 계속하지 않는 것을 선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understandable, 이해할 만하다. 왜? 요 이유 때문이죠. Stressful. 오케이. 충분히 납득이 간다. 돈이 먼저가 행복이 먼저지. 맞자. 가자. 어, 일단 그렇습니다. 그러나 that the person might quite happily resume 그랬습니다. Resume 뭔데요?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그지? 멈췄다가 다시 시작할 때 resume 나옵니다. 이거는 다시 시작하는 거. Restart다 그지? 진짜 두 개 나왔었네. 또 뭐가 이해할 만한 거 보가 일 번 갖고 이 번 갈게. 그 사람은요, 꽤 행복하게 다시 시작할 거란다. 이전 역할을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전 역할이라고 하는 건 뭔데요? 내가 높은 데 올라가는데 올라가기 전, 알겠지? 돈을 적게 받던 그 역할을 나타내는 요거를 다시 기쁘게 만든다 이런 말이죠. 그죠? 자, a good example of this라고. 이거의 좋은 본보기가요, 바로 어떠한 방법이란다. 어떠한 방법인데? 자, in the Roman Catholic Church라고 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자, 의미상 주어까지 나왔으니까 갈게요. 어, parish priest, priest는 뭐 성당 그 뭡니까? 뭐 하시는 분, 신부님, 신부님이나 그 성직자를 나타내는 건데, parish 이거는 쌤이 잘 모르는데 찾아는 봤어. 중요하지 않았다. 알겠죠? 오케이? 음, 일단 봅니다. 어, 요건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일단은요, 은퇴한 신부님께서 이건 알아야 되겠다. 지에 courage라고 하죠. 이것도 좀 찾아봤거든. 근데 유추는 했다. 하나 낮은 거라고 위에 내용에 따라서, 그지? 보조 신부로서 work를 다시 시작하는 것이 흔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academic work라고 했다. 이제는 종교 말고 academy 학문 분야에서 한 사람이 to step down 내려오는 거야. 강등하다 원래 이러한 거지, 그지? From 어디에서 말입니까? Roles as dean. Dean이라고 하면 이거 총장이라 그러자. 이거는 학과장이라 그럽니다. 높은 분입니다. 그죠? 그러한 역할에서부터 step down 내려오는 것도 흔하단다. 즉 whilst라고 하면 이거는 whilst, whilst라고 하는데 while하고 똑같습니다. 알겠죠? 요거는 이제 remaining active in teaching and research라고 다 연구나 가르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능동적으로 활발히 하는 걸로 남겨지면서 이런 말이야. 하는 역할은 똑같은데 조금 맞지? 어, 일을 덜 하기 위해서 그렇게 내려오는 분들 많다 이런 말입니다. 알겠죠? 이 문법 설명 좀 더 할게요. 은퇴 후에 많은 academics라고 했습니다. S가 붙었네. 사람이겠다. 많은 이런 공부하신 분들, 교수님들이 continue to work라고 한다. 일을 계속합니다. For little or no pay라고 했다. 돈도 안 받고 명예 역할로 이란 말입니다. 알겠죠? 명예 교수 이런 분들 계시죠, 그제? 뭐 석좌 교수하고 그런 분들. 자, 일단 내용은 아시겠죠? 음, 그래도 삶의 질을 따라 어, 찾아서 돈보다는 그래도 스트레스 안 받기 위해서 조금 내려온 역할을 한다 이러면. 자, considering 됐고요. 이거는 어, 명사절이고 that 나왔고 진주어가 이때 됐고요. 진주어가 that that 두 개 나왔다는 거 명심하세요. 그 how 나 이거 동격 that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how하고 where하고 둘 다 동시에 올 수 없죠. 오히려 동격 that을 답을 해야 됩니다. 그지? 그 it 구문 그리고 중간에 의미상 주어 괜찮습니까? For 이거 cat retired parish priest라고 하는 거. 의미상 주어 두 개 연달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remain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 자동사거든, 얘들아. 자동사고 이형식 동사고 정말 뒤에 형용사를 많이 낸다. 남기다가 아니고 주어가 남겨지다라는 뜻입니다. 혹은 stay도 마찬가지고 be동사 마찬가지다. 오케이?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정말로 자주 나온다. 이러한 상태로 남겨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전히 능동적으로. 이거 actively 부사 나오면 안 된다. 알겠죠? remain 뒤에니까. 자, 쌤 사 번 맞나? 뭐야? 정말 빠르네. 알겠습니다. 음. 잠깐만. 자, one of the ways라고 해서 어떤 방법들 중에 하나입니다. To avoid your fear.
Of the unknown 그랬다. Unknown이라고 하면 알려지지 않는 미지의 것들이지, 그지? 우리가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건 당연한 거야. 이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는요. Treat, 그것을 대우한다. A를 뭐로써? 그 미지의 것들을 뭐로 대우하는 거야? You treat the phobia 그랬다. Phobia는 공포라 그랬지. 옛날에 기억나는 쌤 교수님. 나는 마누라 phobia가 있다 하면서 먹겠다 뭐. 자, 아무튼 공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당신이 하나의 공포를 다루듯이 그것을 취급하는 것이란다. 하나의 공포를 다루듯이 취급해라 라고 해서 미지의 것들을. 그러면 모르는 거하고 공포를 똑같이, 알겠죠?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자. If you're scared of dogs, 네가 개를 만약에 phobia로 생각하는 거야. 개를 만약에 phobia 두려워해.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고 미지의 것들을 대우하면 되겠지, 그죠? 자, 이거면 돼. Psychiatrist가 뭔데? Psychiatrist가 전부 다 심리학자입니다. 정신하고 관련된 거야. 한 심리학자가 노출시켰습니다. 너를 누구한테요? The animal, 동물에게. Slowly, 천천히 뭐 하기 위해? To help you develop 이라고 했어. 네가 개발시키도록 뭐를요? 이해도를. 어떠한 이해인데? Understanding 앞에 the가 나왔기 때문에 뭔데요 지금? 동격 that입니다. 명사로 봐야 된다. 알겠죠? 동명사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격 that 뒤에도 완전한 절걸. Most dogs are not dangerous. 모든 개가, 대부분의 개가 위험하진 않아라고 하는 거야. 무서운 쪽은 사람 해치는 개는 뭐 몇몇 없다. 대부분의 개는 위험하지 않다라는 그런 동격의 understanding, 이해도, 알겠지? 그 이해도를 네가 만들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천천히 동물에게 노출을 시킨다라고 했습니다. 자, 중요한 단어. 아, 쌤 이거 왜 빼먹었을까 또. 자, 파란 걸로 slowly에다가 괄호치고 물결 표시해 놓으세요. 천천히. 이 중에서 phobia 공포증을 그렇게 treat 할 수 있는 방법이 slowly 말고 나온 건 없습니다. 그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는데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천천히 모르는 걸 알아가라. 밑에 내용 백방 나오겠네. 그죠? To cure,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뭐를요? 불확실성, uncertainty하고 unknown하고 똑같이 나왔다. 그죠? 같은 단어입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을 치료하기 위해서 you can experiment, 네 실험할 수 있다. 똑같이 뭐로? Your safety behavior라고 해서 너의 안전 행동과 함께. 안전 행동이란다. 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걸로 한번 실험을 해볼 수가 있다 이란 말이야. 알았지? Say는 뭔데? Suppose, 상상해봐라, 가정해봐라 이란 말이야. 명령문이야. 한번 가정해봐라. 이 또 괄호도 안 쳤네 뒤에. 자, 치주면 좋습니다. You are worried about, 네가 걱정을 하고 있다. 뭐를 말이야? 네 아들이 혼자 밖에 나가도록 하는 것을 걱정하는 거 한번 생각해봐. 네가 애가 있는데 네 애가 밖에 혼자 나가는 것을 걱정하고 있대. 알겠죠? 음, 가보자.
또 실험입니다. 잘 보세요. You make him call 그랬지. 니는요 되게 합니다. 오형식. 너는 되게 한다. 그가 전화하도록. Him 누군데? 아들이지. 아들 보고 전화하라고 했단다. As soon as 접속사 뭐 하자마자 he leaves the house. 집에 나가자마자 전화해. 그리고요 get him 그들의 그에게 뭐하게 한다. 오형식. To text on the bus. 버스 타면 문자 보내. 그래 call again. 다시 전화해라. 일단 뭐하면 접속사 he's at his best of his friend's house. 친구 집 도착하면 전화하게. 삼 단으로 지금 자물쇠를 걸어 담갔지. 안전장치를 해놨다 이런 말이지. 요렇게 하도록 합니다. And in this scenario, 이 시나리오에서 you would start, 너는요 시작한다. 뭐를요? By getting your son to call you just when he's on the bus라고 했어. When he's on the bus라고 했죠. 아들이 버스에 탔을 때 뭐 되게 함으로써인데 네 아들이 너에게 전화를 하도록 함으로써 너는 시작을 한다. And then 그 다음에 when he arrives라고 해서 집에 도착하면 또 그렇게 전화를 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지. 맞나? 지금 위에 거에서 보면 여기에서 자, 지금 어 버스 타면 전화를 하는 거야. 약간 뭐가 빠졌어? 집을 나서면서 전화하는 게 빠졌지, 그지? 맞지? 버스 타고 문자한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면 연락한다. 일단 뭔가 약간 두 번째 경우가 나왔는데 이거는 뭔가 좀 단출해졌어. 뭔가는 단순해졌고 next time 뭐 할 때 he is out alone 그랬어요. 집 혼자 집 밖에 나갈 때 다음에 he just calls when he arrives. 집에 올 때, 집에 도착할 때 전화를 just 단지 하기만 하면 된다. 가면 갈수록 이제 횟수를 줄입니다. 아버지가 걱정하는 거야. 그러면 the subsequent occasion, subsequent는 뭔데? following이지, 그지? 자, 다음 경우에 있어서 다음 경우에는 뭐겠노 이제? Does not have to call at all. 전화를 아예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It's about putting yourself in a situation. 이것은요 너 자신을 두는 거란다. 어떠한 상황에 두는 거란다. Where you can learn. 그래서 네가 배울 수 있는 상황에 두는 거란다. 뭐를요? that절을 가보자. Uncertainty isn't dangerous라고 했어. 아게 강아지가 두려운 게 아니지. 그리고 미지의 세계 불확실성이 두려운 게 아니다라는 것을 네가 배울 수 있는 상황에 스스로를 둬 보는 거다 이란 말이지. 그지? 아들하고 아빠 입장에서도 이제는 미지의 세계에 관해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애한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알았죠? 연구는 보여준다. 이것을 lead to 이어진다. 어떤 결과로? 감소한다. 뭐에? Anxiety 요소 불안감이라 그러면 됩니다. 일반적인 불안감이 시간에 가면서 점차 이제 감소되는 걸로 이어지게 됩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하, 자, 보자. 문법. 어, 감정 scared. 네가 느끼면 피피입니다. 그죠? 오형식 나왔고 동격 that 나왔고요. 부사 나왔고 let 나왔는데 오형식 요거 조심하시고. 오형식이 계속 나온다. as soon as 접속사다 뭐뭐 하자마자 명심하세요. get도 오형식으로 나왔고요. 문장이 좀 복잡하게 나오긴 했습니다. where를 which하고 비교하세요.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알겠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